어제 낮 한 시 반쯤 경북 칠곡군 동명면 동명동호 나들목 인근. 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있는 신호등에 노란불이 들어오자 이 차로를 달리던 은색 승용차가 브레이크를 밟습니다. 그런데 그 뒤를 바짝 따라가던 덤프트럭이 왼쪽으로 급히 핸들을 꺾고 휘청이더니 그대로 중앙선을 넘어 반대쪽 차선으로 돌진합니다. 덤프트럭이 승용차 뒤로 바짝 다가갔을 때 잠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 모습이 보이지만 이후 반대 차선으로 돌진할 때는 브레이크 등에 불이 꺼진 모습이 확인됩니다. 반대 차로에서 흰색 승용차를 먼저 들이받은 덤프트럭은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이리저리 핸들을 꺾어보다가 삼 차로에 멈춰선 시내버스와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. 그 이후에도 트럭은 시내버스를 그대로 밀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육중한 덤프트럭과 부딪힌 버스는 도로 옆 비탈까지 밀려 올라갔고 운전석 쪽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. 덤프트럭과 시내버스 등 차량 일곱 대가 잇따라 부딪힌 사고. 버스 운전자 등 두 명이 다리를 심하게 다치는 등 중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고 승객 등 아홉 명도 경상을 입었습니다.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과 목격자 진술 등을 바탕으로 덤프트럭 운전자가 전방을 제대로 주시하고 있었는지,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는 아닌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